랜딩 중. 오케이. 자, 안경 사장님입니다. 자, 서울 촌에서 오셔가지고 지금 포항특별시 이제 대삼치, 서울특별시의 대삼치 손맛 보러 오셨습니다. 그 지하철 향기가 나는 그 공기 안 좋은 곳에서 여기 오셔가지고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힐링. 지금 그리고 이 장면은요, 뽕을 맞는 장면입니다. 뽕을 맞는 장면. 동영상에는 낚시하는 모습으로 보이겠지만 지금 뽕 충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뽕 충전. 지금 이게 액션과 릴링을 주다가 입질 받는 순간, 그리고 랜딩할 때 이때 엄청나게 많은 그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그 필로폰 고농도 주사 맞는 거랑 똑같은 그 거시기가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 대물 랜딩 기본 삼십 분인데요. 오 분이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천천히 요리하세요, 사장님. 어디 갔지? 아, Landing. Landing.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와. 일단은 서두르지 않는 모습이 이 동네에 좀 다니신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오! 야. 자, 이곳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지금 캘리포니아 서북단, 아메리카 남서, 남서부 캘리포니아 남쪽에 있는 거시기 자이언트 참치 잡히는 그, 그 지역입니다. 여기는 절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동해안이 아닙니다. 오케이. 드랙 풀리는 거 보이죠? 여기 아메리칸입니다. 아메리칸. 아, 랜딩. 오케이. 오, 우와, 씨. 우와.
선생님 힘드시면 그 대리 랜딩 그 그런 게 있거든요. 공짜로 해드립니다. 선생님 그 뭐하러 그 이두박근 근육 사장님 잘못하면 근육 나가거든요. 제가 제 근육 나가드릴게요 사장님. 그 선생님 릴링하면서 입질만 받으면 됐지 뭐 그 힘들게 랜딩까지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그 대리하는 사람이 있는데 비, 굉장히 비효율적인 겁니다. 그 근육 이두박근 그 근육 째진다니까요. 그렇게 버티시면요. 아, 무료 무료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무료 랜딩. 놓치면 그거는 뭐 묻, 묻지는 마세요. 그 제가 랜딩하다가 놓친다고 그거는 저한테 혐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오,
어이구.
아닌데요. 이거 완, 완벽하게 물었어요. 오케이. 야, 빵도 좋다. 야, 호피무늬 메이커인데요, 사장님. 보이죠? 호피무늬. 혈통이 일단은 귀족입니다. 귀족. 오케이, 돼지. 일단은 통통하고. 야, 십일월 지금 거의 중순 말이잖아요. 시기적으로도 살오른 시기. 맛이 다르다고들 하거든요. 지금 이 시기 때 잡은 거는. 와. 사장님 땡기고 계세요. 줄 엉키 전에. 사장님 땡기고 계세요. 예. 오케이. 여기 사진 한번 찍죠. 오케이. 여기, 여기, 예. 오케이. 엄청난 실력이십니다. <laughs> 가뿐하죠. 인천의 차이나타운에서 그 생활하시는 분입니다. 와, 올 때마다 슈퍼 내추럴 채비로. 와, 참치도 엄청 잘 잡으시더니 대단하십니다. 오케이, 오케이.